아니 애가 왜 이렇게 앙탈이지 자꾸?
그쪽으로 계속 몰고 가잖아요. 당신의 시청자들이! 야!
아니 양념님 야루 오늘 방송에서 망고 댄스 췄어요.
내 형으로 대해주니까 족같지, 어? 그냥 그냥 싫으면 싫다고 얘기해줘, 나한테 그냥. 어? 그렇게 돌려 얘기하지 마.
어, 너 싫어. 어?
예, 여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 죄송합니다. 아, 방송 중인데 제가 그 목소리가 필요해서 제가 삼십일 일에 플레임님이랑 이제 합방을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 마크 서버에 그 군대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청소를 좀 진행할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거기에서 조교로 해서 그 옆에서 계속 갈궈주실 수 있는지.
아, 어, 네, 가능할 것 같아요.
응.
네.
저번에 같이 군대 컨텐츠 한번 하자 했는데 내 거는 나 씨, 그냥 씻고. 에이씨.
<laughs>
아니 그리고 하우카우 형도 진짜 웃긴 게 나를 무슨 사람 시, 소개시켜주는 그런 사람으로 알고 있어.
야, 이제 약간 중매꾼이네.
에?
<laughs>
난 왜 그런 식으로.
약간 이제 냐루, 약간 이제 어두운 곳에서 불 켜놓고, 흐흐,
아니 왜? 너
아,
어떤 사람을 찾으시나요? 이런 느낌인 거죠.
아 맞다. 그 해군 장교 출신인 친구도 있긴 한데 그 커피새랑 나랑 친구 한 명 있거든?
커피새님이 군대 다녀오신 거야?
아니 아니 커피새 친구.
아, 커피새님이 갔다 온 게 아니라?
걔도 군대 갔다 왔지 당연히.
아, 진짜?
어. 왜, 왜 진짜.
그래?
아니 보통 보통 남자들은 다 군대 가.
<laughs> 어.
아, 오케이, 일단 알겠습니다. 예.
나는 또 이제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쥐어짜이고 난 버려졌어. 나는 맨날 이런 취급이지.
<laughs>
나도. 에휴 진짜.
아니 애가 왜 이렇게 앙탈이지 자꾸?
뭘 앙탈이야 씨.
<gasps> 저 조용, 저 자연스럽게 조용히 나가면 되는 거죠.
<laughs>
아, 둘 사이 분위기를 방해하고 있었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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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양, 양여무님 혹시 야루 원래 저래요?
<laughs>
요즘 이상하대 애가?
어, 냐루, 이렇게까지, 어, 감정적으로 표현하는 거 보면 얼마나 친하게, 지- 아, 일방적인 짝사랑. <clears throat>
씨발려
아 뭐야,
알겠습니다.
야.
아 뭐야, 양여무님이랑 야루랑 대화 잘 안 해?
<laughs> 아니요, 하는데, 이제 저한테 저렇게까지 하진 않거든요.
어. 그 내가 동료 스트리머나 이제 약간 같이 하는 사람들한테는 감정적으로는 대하진 않아.
그럼 나한테 왜 그래?
음, 음.
아니 내가 존경하는 형이라고 몇 번을 얘기했죠. 와, 저 형은 지금 와가지고 저 형은 지금 와가지고 너 왜 그래 이지랄.
어, 나, 나한테, 나한테 왜 이렇게 감정적으로 해? <laughs>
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?
어?
약간 내가 형한테 사람 소개시켜주는 그런 사람이기만 남기를 원하는 거야?
그건 아니지.
짜여지고 버려지는 그런 사람이 원하는 거야?
근데, 근데 뭐 그 가끔 이렇게 활용을 한 거지.
날 화나게 할 수 있나?
<laughs> 아니 그
응, 오빠는 항상 이런 식이야.
뭐지?
오빠 진짜 뭘 잘못했는지 몰라?
아니
너 진짜 그런 소리 하지 마라.
<laughs>
너 개나 살 붙이지 마라. 나 안 그래도 저 형이랑 우결설 나올 때마다 진짜 내 혈압이 터져 죽을 것 같은데.
<laughs>
우결각이라니 뭔 소리야. 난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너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진짜 어 사람 너가 그렇게 언급을 해버리면은 사람들이 진짜 그쪽으로 생각해.
나도 생각 없어요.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한데요.
그냥 언급을 하지 마.
정말 죄송한데요.
음.
정말 죄송한데요.
뭐 죄송하면 하지 마. 죄송하면 하지 마.
예, 제가 두 분 사이에 공증인이 되는 건가요? 뭐 우결 공증인이 되는 거야?
아니 아니 우결이 아니라 너가 우결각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해버린다고.
<laughs>
아니, 형, 그 내,
너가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렇게 여지를 줘버리면 어떡해.
음.
이건 니, 자, 니 책임이야 이거는.
내가 한 게 아니라 시청자들이 계속 그렇다고.
어, 싫으면 하지 말라고 너가 얘기를 해야지 빨리.
형, 그냥 싫으면 싫다고 얘기해줘, 나한테 그냥. 어? 그렇게 돌려 얘기하지 마.
어, 너 싫어.
오! <laughs> 얼른 이럴 때 붙잡으러 가야 돼요, 빨리.
어 뭐야 갔어. 어 뭐야.
<laughs> 빨리 붙잡으러 가야 돼.
<laughs> 돌아와.
어? 애니메이션에서 남주인공 몰라요?
야루야 돌아와.
맞아, 그쵸, 그치.
뭐?
<laughs> 어,
뭐?
<laughs>
아니 아니 그 아, 그렇게 얘기한다고
싫다며!
음, 음, 음.
고지고대로 어? 그냥 가버리면 어떡하니?
싫다고!
아니. <laughs> 아니
<laughs> 이제 제가 빠지고 얼른 둥가둥가 타임이 필요할 것 같네요.
지금 술 마셔야 될 것 같아, 나 지금.
아니야 근데 너 술 마시면 안 돼.
왜?
나 십구 금 걸어야 돼.
음.
아, 내가 술 마시면 내가 십구 금 걸어야 될 정도야?
아니 원래 걸어야 돼. 정책이 그래.
원래 술이 들어오고 이제 밤이 깊어지고 남녀가 함께하면 이제 저는 조용히 빠지겠습니다.
<laughs> 아니 뭔 소리야.
남녀? 남녀?
<laughs> 아이, 뭐 누가 여자인지 얘기 안 했잖아.
남녀? 난 저 형이랑 엮이지 않, 않았으면 좋겠어, 그쪽으로는.
음.
아니 뭐 누구는 그런 쪽으로 생각했습니까? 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네. 그쪽으로 계속 몰고 가잖아요. 당신의 시청자들이! 야!
아니 나는 생각도 하는데 왜 너가 자꾸 그렇게 언급을 해? 언급을 하지 마. 어, 언급을 안 하면 되는 거를 너가 자꾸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뭐라 하는 거잖아. 자꾸 여지를 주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반응하는 거잖아. 왜 그러는 거야 자꾸. 나는 그런 생각 아직도 안 하는데. 어?
아니, 저 형은 진짜 왜 나 때릴 때만 논리적이야, 저 진짜!
<laughs> 어 사람들한테 자꾸 여지를 주니까 사람들이 그런 건지 알고 자꾸 오는 거잖아. 이건 너가 너가 조심을 해야 하는 거예요.
내가 다 잘못했다.
이건 네 책임임.
당분간 나 잠수 탈 거야, 이제.
아 이런 인력사무소 문 닫으면 안 되는데.
아, 이런 이라니.
진짜 인력사무소
아, 이런 이라니.
<laughs>
<laughs> 초등학생 이제 막 좋아하는 애 이렇게 괴롭히고 그러는 걸로밖에 안 보이는데.
조용히 하쇼. <laughs>
부정을 해! 차라리 부정을 해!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말고 부정을 해, 형!
<laughs>
제발!
아니 부정을 한 거잖아. 아니, 닥치쇼 이렇게 해가지고.
그래, 알았어.
아니 왜 왜 왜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? 아니 양념님 야루 오늘 방송에서 망고 댄스 췄어요.
진짜 왜 그러는 거지, 진짜?
아, 또 뭐.
내 형으로 대해주니까 족같지, 어?
어?
<laughs>
아니 아이돌인데 약간 망고 댄스 추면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버리는 모습 보여주니까 참 기특하더라고.
<laughs> 단어들이 뭔가 매치가 안 됐는데?
저, 저 약간 다다음 주에 혹시 약속 좀 잡을까요?
<laughs>
제가 당신의 머리카락 뜯어오겠습니다. 제발.
아이, 왜요?
어? 바리깡 준비해 갈게요. 그냥 고속도로 내줄게요.
아이, 아이, 싫어요.
그냥.
왜요? 어, 여기 있다. 야루가 오늘 찍은 화보인데
제가 찍은 게 아니라 당신이 찍었겠죠.
여기, 여기다 올려드릴게요.
음. <laughs>
그 동생한테 저런 거 시키니까 좋아?
너도 나랑 같은 입장이었으면 똑같은 거 시켰을걸?
<laughs>
어때서?
너도 누군가를 연맥이기 위해서라면 진심이었을 테니.
나 화난다.
왜 화를 내고 그래?
<laughs>
나는 형이라는 존재가 가끔 존경하는 건 존경하는 거거든?
우와.
내가 진짜 존경하고 내가 어떻게든 따라, 따를 수 있는 사람이면 내가 맹목적으로 따르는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형을 죽이고 싶지 진짜?
와, 오,
왜 사람을 죽이고 싶어해?
이 주, 이 주 동안 쉬면서 아유, 부산이나 좀 내려갔다 와야겠다.
이준하셨어?
이 주 동안 쉬면서 앞으로 이 주 쉴 계획하고 있어요.
앞으로.
아, 왜, 왜 쉬어? 한 것도 없으면서.
<laughs>
<laughs> 나는 이번 주 두 번 쉬었다. 아파가지고.
형한테 계속 불려다니면서 나 이 주 동안 못 쉬었어.
정직원 되나요?
부지런하고 좋은 거네.
<laughs>
아니, 양양언니, 아니 솔직히 생각해보세요. 이게 솔직히 벌 수 있을 때 벌어야 하는 게 정석 아닌가요?
그게 맞기는 한데, 그, 왜, 그,
어, 맞죠? 어, 양양언니도 인정하셨네.
<laughs> 야, 아니,
아니, 벌 수 있을 때 벌어야지. 어, 자영업자잖아 우린.
자영업,
어, 근데 그게 틀린 말은 또 아니기는 한데.
맞아.
<laughs>
벌 수 있을 때 벌어야 돼 우리는.
자영업자가 맞긴 한데요, 저기요.
어, 맞아.
<laughs> 저 요즘, 저 요즘에,
자영업자야 우리. 우리 우리는 원래 그렇게 막 주 단위로 쉬면은 타격이 심해요.
어.
저 요즘에 지금 하청업자 된 느낌이에요. <laughs> 나도.
어, 근데 진짜 약간 딱 그런 느낌이야. 나 진짜 야루가 얘기한 것처럼 하청업자 같은 느낌이긴 하다.
저기요.
<laughs>
저, 저 요즘에, 요즘에 인력사무소 계속 하면서요.
<laughs> 어.
하청업자 지금 노릇하고 있어요, 지금.
<laughs>
너도 좋잖아.
에, 안 좋다고 한 적은 없어.
<laughs>
근데 다만, 그래, 형 말이 맞아.
어, 그럼 그럼 끝난 거네.
형이 그렇다면 그런 거지.
어, 오케이.
어, 한잔해.
그래, 그래. 안 돼.
아, 아, 비즈니스적으로
<laughs>
어, 좋으면 됐네.
해야겠다. 감정적으로 되지 말아야겠다.
좋으면 됐네.
그래.
<laughs>
맞아, 형 말이 맞아.
그치, 그치.
맞아, 형이 옳다면 그게 다 옳은 말이야.
그치.
아, 진짜, 진짜. 그래, 저거, 저거 들을 때마다 화가 난다, 진짜.
어, 아니, 왜?
<laughs>
<laughs>
제일 짜증나는 게 뭔 줄 알아? 뭐 얘기하면, 그래?
뭐.
형, 이거 해볼까? 그래? 형, 이건 아닌 것 같아. 그래? <laughs>
<laughs> 좋게 말하면 긍정적인 거긴 한데.
그러다 냐류랑.
여기서 진짜 옳은 사람 누구일까?
나.
<laughs>
야, 뻔뻔하기도 하다. 야, 멋있어. 진짜, 하우카우.
잘 알고 있구만.
아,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이해했어. 야루가 얘기했던 거. <laughs>
아, 맞다. 형, 나한테 노예권 한 번 있잖아.
그래서 뭐 어떻게 하려고?
오만코 댄스 한 번 할래, 형도?
아우, 난 못하지.
<gasps> 듀엣, 듀엣.
왜 못해? 노예권이잖아.
계약서는 잘 봤어야지. 소원권이라고 했지만 일부 소원은 불가능해. 에, 아무튼 양여부님 이따 따로 연락드릴게요.
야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야루도 들어가.
바이바이. 아, 또 난 이렇게
<laughs> 쫌방.
그래.
버려지지. 바이바이.
오케이. 아유, 뭐 진짜 버려줘?
<laughs> 나갔어.
어, 뭐야, 갔어.
<laughs> 아, 하우카우님, 아니 글쎄.
<laughs> 예. 예. 글쎄 하고 나갔네.